자, 지금 준비 중인데요. 거의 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이 일곱 명밖에 없어서 준비가 굉장히 쉽네요. 오늘은 사다리 타기를 할 거거든요. 자, 요번에 나온 신규 펫 바로, 바로 사다리 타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제가 한 삼 일 전부터 공지해드리긴 했는데 요번에 신규 펫 요거 있죠? 요거 제가 나눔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제가 신규 펫 나눔한다고 삼 일 전에 영상에다가 댓글 이벤트로 했거든요. 근데 댓글을 일곱 분밖에 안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한번 볼까요? 어떤 분들이 댓글을 다셨는지. 자, 요렇게 일곱 분이 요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여기다가 쓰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어, 백오십 조? 꽝. 그 다음에 얘 이름 뭐지? 스프링간? 어, 스프링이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꽝, 여기도 백오십 조, 여기도 꽝, 여기도 백오십 조. 요 정도로 할까요?
자, 요 정도면 되겠죠? 일단은 백오십 조가 세 개고, 그 다음에 이 펫이 하나고. <laughs> 꽝을 좀 더 줄일까? 꽝도 줄여? 아, 그래도 이게 재미지. 어? 너무 당첨만 되면은 재미가 없잖아. 그죠? 그럼 꽝 말고 십 조로 해줄게. 십 조. 자, 십 조도 있어야 되고. 십 조 하나 더. 자, 그 다음 꽝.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좋아요. 자, 시작합니다. 시작하는데 규칙은 똑같아. 요 사다리 타기 해갖고 당첨되지. 당첨된 사람을 제가 방문을 했는데, 아니다. 요거는 제가 책임지고, 아, 방문했는데 제가 만나야 되죠. 만나야 되는데, 아, 그래도 얘는 좀 찾아가서 줘야 되나? 한 명이니까. 그럼 당첨자는 제가 찾아가서 드릴게요. 당첨자는 제가 찾아가서 드리고, 펫 당첨자는 제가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 꼭 전달해 드리고, 나머지 백오십 조 분들이나 십 조 분들은 어, 요 서버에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드릴게요. 네. 당첨자 제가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laughs> 그러면 시작할게요. 사다리 타기 시작! 어, 했어! 사다리 타기 시작됐어. 잠깐만. 요거 킹, 킹이부터 눌러볼까? 자, 킹이부터 누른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백오십 조 당첨! 자, 킹님은 백오십 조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분 바로 가겠습니다. 연우. 따따라따따따따따따라따따. 오! 오! 펫 당첨! 누구야? 여기 있어 지금? 어?
지금 실방에 있나요? 와, 바로 이틀 만에 당첨됐습니다. 오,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 축하. 대단하다. 이틀 만에 당첨자가 나와버렸네요. 아쉽게도 이틀, 이틀 만에 나왔습니다. 자, 제가 바로 찾아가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볼까요? 어느 분인가? 이분인데? 감자야? 이거 감자야? <laughs> 아, 뭐야. 감자였어. 아까 꽝이 많다고 투덜대던 감자가 당첨됐네요. 아, 뭐야. <laughs> 감자 축하 축하. 자, 그러면 바로 전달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체할 필요가 없죠. 바로 전달하러 가겠습니다. 어, 오프라인? 감자 오프라인? <laughs> 지금 급하게 로그인해서 들어온다고 합니다. 상품 수상을 위해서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니, 감자가 요거 시작하기 전에 꽝이 너무 많다고 투덜댔는데, 어, 자기가 본인이 펫 당첨됐어요. 와, 근데 이 펫이 구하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계정 세 개 가지고 매일매일 try를 했거든요. 거의 오십 조까지 하루에 거의 한 오십 조씩, 계정당 오십 조씩 해갖고 try 했는데, 제가 이렇게 패턴을 보니까 오십 조씩 try 하잖아요? 그럼 계정 세 개면 하루에 하나 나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계정으로 하시는 분들은 오십 조씩 매일 투자하면은 삼 일에 하나 정도? 그러니까 이 이벤트 끝날 쯤 되면은 거의 오십 조까지 매일매일 투자하신 분들은 <laughs> 아마 펫 두 개 정도 얻으실 거예요. 근데 오십 조도 쉽지 않지.
와, 따끈따끈한 이 선물, 자, 연우, 연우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 당첨자 연 이공이삼일. 이게 내가 되다니. <laughs> 아, 진짜 신기하네요. 자, 바로 드렸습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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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자, 신규 펫 당첨 이벤트 요걸로 완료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나눔 이벤트 많이 할 테니까요. 참여 많이 해주세요. 월바.